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에 대해 처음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파병 사실을 부인하지 않으면서 우리가 알아서 할 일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태감 기자의 보도입니다. 러시아에서 열린 브릭스 정상회의 결산 기자회견에 참석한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 미국 기자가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 정황을 뒷받침하는 위성 사진에 대한 견해를 묻자 위성 사진은 진지한 것이고, 만약 사진들이 존재한다면 무엇인가를 반영한다는 것이 틀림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 하원에서 비준안이 통과된 북러 조약을 언급하며 해당 조약에 상호 군사원조 관련 조항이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북한 지도부가 이 합의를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는다며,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할지는 우리가 결정할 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약 1시간 동안 질의응답을 진행한 뒤 여러 국가 정상과 양자회담 일정이 기다리고 있다며 자리를 떴습니다. KFN 뉴스 이태검입니다.